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임미소입니다. 많은 골퍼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가 바로 이 벙커가 아닐까 싶은데요. 제가 간단한 방법 한 가지로 벙커를 보다 쉽게 탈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오른손 그립을 체크하는 방법인데요. 어드레스 시에 오른손 그립을 평소보다 1cm 정도 더 덮어서 잡아주는 겁니다. 이렇게 평소보다 오른손을 더 덮어 잡으면요, 백스윙 올라갈 때 클럽 헤드가 완전히 열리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아니고 평소대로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한다면 이렇게 그립이 닫히는 형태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손 그립을 완전히 덮어서 잡은 상태로 백스윙을 든다면 클럽 헤드가 완전히 열리고 이 상태로 다운스윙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이 페이스로 인해서 공은 바로 쉽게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페이스를 연 상태에서 한번 벙커샷을 해볼게요. 페이스를 열고 오른손을 완전히 덮어 잡은 상태로 벙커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, 오른손을 완전히 덮어 잡게 되면요, 훨씬 더 공의 탄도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벙커샷을 보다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오른손 덮어잡기 꼭 한번 생각해 보셨다가요, 라운드 나가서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.